네, 지금은 머루포도를 따고 있습니다. 태풍이 지금 올라온다고 해서 빨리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물량이 많이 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작년보다 수량이 좀 줄 것 같습니다. 지금 하는 거는 터졌는 거 알을 빼고 있습니다. 비가 와가 딸 때가 다 돼가 꼭 날씨가 이러네요. 지금은 머루포도 특을 작업하기 위해서 박스에 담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가져가서 작업을 한 번 더 할 겁니다. 고생한 결실이 있어야 될 건데 참. 태풍이 무사히 지나가야 될 건데. 억수로 탐스럽게 익었네요. 이 초보 농사꾼이 하는 일이라서 정말 쉽지가 않네요. 농사는 이 농사꾼이 하는 일보다 하늘이 하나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 큰 수확을 낼 수가 없습니다. 풍년을 기원하지만 하늘이 안 도와주면
이거 참.
안 됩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국민학교 2학년 우리 딸이 동영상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아, 더워.
나중에 세월이 지나면 우리 딸이 유튜브를 보면서 아빠가 저렇게 포도를 땄구나 하면서 한 번씩 봐줄란가 모르겠네요. 지금은 철없이 그냥 웃으면서 장난삼아 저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잘라, 잘라.
뒤에는 싹둑 싹둑.
싹둑 싹둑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엄마 혼자 가지 마. 나랑 같이 있어.
이렇게 지금 오늘 태풍 오기 전에 좀 많이 따야 됩니다.
엄마 더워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강으로가 안 되는 거죠. 이제 딸 때 다 돼 가는데,
몇 번까지 찍냐니까.
딸 때 다 돼 가는데 비가 오고 날씨가 왜 이랬어? 속상합니다.
됐어, 끊어.